안녕하세요, 레드맨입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저는 오늘 와이프가 아이들을 데리고 캠핑을 가가지고 혼자서 우울한 저녁을 쓸쓸히 보내고 있습니다. 퇴근하자마자 치킨 한 마리 사와서 맥주 한잔하고 관심 종목 정리하고 자동 감시 주문들 다 정리하고 이렇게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계좌 보고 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녹화를 지금 세 번째 <laughs> 하고 있는데요. 계속 녹화하는 도중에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 세 번째 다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계좌 보고 5월 13일부터 메인 계좌는 5월 13일부터 서브 계좌는 지난주에 제가 빼먹어서 5월 7일부터 이렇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5월 13일, 5월 14일에 제가 나노엔텍이랑 에브리봇이라는 종목 두 종목을 매도했습니다. 매도했는데 제가 자동일지를 아까 전에 자동일지인데요. 에브리봇만 이번 주에 유일하게 자동일지를 공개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에브리봇 제가 이제 저는 매수 횟수가 클수록 수익금이 커진다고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노엔텍 매도했고, 나노엔텍과 에브리봇 5월 14일 날 매도한 부분입니다. 그 HTS에서는 매수 매도가가 너무 다 노출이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모바일로 캡처를 한 부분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5월 13일, 5월 14일을 말씀드렸고, 5월 16일도 별거 없고, 5월 17일에는 아이비김영, 5월 17일이 오늘이네요. 오늘 아이비김영과 HPSP라는 종목을 매도했습니다. 사실 아이비김영이라는 종목은 제가 어저께 시간의 상한가를 가가지고 좀 기대를 좀 했던 종목인데, 생각보다 갭이 시간의 상한가 간 것보다 갭이 안 떠가지고 저는 시가에 전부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노엔텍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거 그냥 자동일지를 보여드려야겠네요. 자동일지가 어디 있냐. 나노엔텍 자동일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요. 나노엔텍은 제가 저번에 어떤 종목을 이제 계속 며칠 동안 한두 호가 차이로 매도가 안 됐는데 계속 홀딩해서 참고 참아서 시장의 보너스를 이제 받고 싶어서 홀딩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나노엔텍이 또 적절한 예는 아니지만 이것도 이제 비슷한 경우라서 이렇게 시가에 올 매도를 했는데요. 매도를 했는데 제가 이날까지 홀딩을 못하고 만약에 요날 이제 못 참고 여기서 팔아버렸으면 이렇게 큰 수익을 얻을 수 없었겠죠. 이런 거를 저는 이제 시장의 보너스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 아이비김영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가면서 오늘 갭이 크게 뜨면서 시장의 보너스를 좀 크게 받을 수 있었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렇고요. HPSP 종목은요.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HPSP 맞죠? 아이비김영 HPSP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메인 계좌는 이걸로 계좌보고 끝나고요. 운 좋게도 이제 시장 진입 보증금 300만원대로 진입을 했습니다. 축하할 일이네요. 그리고 한두 달 정도 뒤에 또 200만원대로 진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세컨 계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세컨 계좌는 5월 7일 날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을 매매했습니다. 세컨 계좌로 가볼게요. 대원전선, 이거는 양봉 매매이기 때문에 뭐 타점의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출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대원전선, 이게 운 좋게도 제가 이렇게 꽤 먹었습니다. 근데 뭐 비중이 실리지 않아서 금액은 얼마 안 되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작은 금액이라도 이렇게 20% 이상 이렇게 견딜 수 있는 제 그릇의 크기가 만들어졌다는 것이 전에는 이런 걸 못했거든요. 이것을 이제 스스로 좀 대견해 하고 있습니다. 저 스스로를. 그리고 5월 8일에도 이제 대원전선 매도가 나갔고, 5월 9일에는 폴라리스AI라는 종목을 매매했는데요. 매매했습니다.
이 종목도 참 끼가 좋은 종목인데 주가 위치와 상관없이 높은 자리에서부터 이렇게 계속 매수해 나가는데요. 결국 이제 뭐랄까, 이 매도를 왜 여기서 했는지 제가 <laughs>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아, 여기서 매도를 했네요. 여기서 얼마 별로 수익은 얼마 안 되고요. 얼마 안 되네요. 그 다음에 5월 10일에도 폴라리스AI, 5월 13일에 시노펙스라는 종목을 매매했는데요. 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이제 여기에 신고가 가는 종목이 아니라 쌍봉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잘라낸 겁니다. 잘라냈죠. 여기서 손절을 안 했으면은 엄청 빠졌네요. 몇 프로야? 시노펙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폴라리스 말씀드렸고, 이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고가를 이제 돌파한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매매를 끌고 가봤던 거고요. 시노펙스는 이제 쌍봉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라서 빨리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한글과컴퓨터 이렇게 매매했고요. 이 종목도 쌍봉을 만들 수 있는 자리죠. 그래서 이제 앞산이 있으니까, 앞에 저항이 크게 있으니까 빨리 잘라낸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한 주가 금액이 크기 때문에 손실금이 크죠. 아, 크진 않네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5월 17일에 오늘이네요. 이 켐트로닉스도 제가 손절을 했는데요. 그 HLB 때문에 시장 분위기가 완전 망가져가지고 이 켐트로닉스 어제 주도주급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들어가 봤는데 그냥 오늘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 어저께 대한전선이랑 켐트로닉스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되게 고민을 하다 둘 다 샀거든요. 근데 대한전선도 여기서 이제 더 하락할 때 좀 잘라내고 다시 회복해 줄 때 다시 추가 매수하고 또 추가 매수 잘 버텨서 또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가를 회복해 줬을 때 산 겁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이 종목도 어제 거의 거래대금 터지면서 이수페타랑 켐트로닉스랑 대한전선이 그저께였나? 대한전선이 대한전선이 5월 13일이었구나. 5월 13일이었고, 이수페타시스, 이거를 켐트로닉스랑 어저께 둘이 이제 주도주 싸웠던 그 종목이죠. 이 종목도 이제 요즘 반도체 분위기도 좀 좋고 그래가지고 신고가를 또 만들어주고 대금도 많이 붙어줘서 주도주로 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서는 샀는데, 오늘 HLB 패밀리만 아니었어도 이게 좀 이렇게 빠질 게 아닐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좀 한 주를 더 샀고요. 아직 보유 중입니다. 지금 평단이 아무튼 이거 1% 내외의 손실 아니면 수익 중일 거예요. 계좌를 보면은 0.3% 평단이네요. 딱. 대한전선이 이제 1.3% 수익 중이고요. 이렇게 해서 계좌보고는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이 HLB 이놈들 때문에, HLB 이게 이놈이 끼는 상당히 좋은 종목인데 어마무시한 종목이죠, 끼가 HLB가. 근데 이렇게 점화를 간 거는, HLB가 점화를 간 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언제 점화 간 적이 있나요? 제가 차트 저번에 봤을 때 2019년에 한번 점화를 간 것 같긴, 여기 있네요. 2019년에 점화를 한번 갔네요. 그러니까 2연하를 갔네요. 2연하. 이때 반등이 나왔죠. 이 HLB 같은 경우는 이제 재무 차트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고 저는 이런 종목 매매를 안 합니다. 보세요. 항상 손실이죠. 제가 중요하게 보는 게 이익 잉여금이거든요. 이거랑 이거 영업이익, 뭐 당기순이익 이거 다 같이 중요하게 보는데, 이 이익 잉여금은 그 뭐지? 전에 좀 공부했던 거를 좀 확실히 공부하지 않아서 <laughs> 대충 이제 자본 잠식과 관련된 그 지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기업이 돈을 못 번다는 뜻이에요. 그냥 기업 가치가 없다는 거죠. 저는 HLB 종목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HLB나 HLB 생명과 모든 이제 HLB 붙은 종목들이 끼는 다 좋아요. 좋고, HLB 같은 경우도 제 기법으로 매매를 한다면은 이제 손실이 한 번도 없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 원칙이 적자를 내는 기업은 매매하지 않는다. 이것이 제 원칙이기 때문에 특히나 바이오 같이 이제 실체가 없는 그 회사들에서는 이 회사가 이익을 내냐 안 내냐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시노펙스라던가 그리고 뭐 신신제약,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바이오 종목이 뭐가 있었지? 나노엔텍도 바이오 아닌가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재무 차트를 보고 돈을 버는 바이오 기업이면은 저는 매매를 합니다. 근데 HLB 같은 경우는 이제 믿음이 안 가요. 저는 이런 회사들은 아무리 시총이 크고 해도. 근데 HLB 보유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좀 물려 계시겠지만 분명히 다시 기회를 줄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무리한 분할 매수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요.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이제 1년 정도 가지고 갈 생각하면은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두 HLB 혹시라도 이제 물리셨다면 힘내시고요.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서 여기서 뭐 더 빠지긴 더 빠지겠죠. 왜냐면은 오늘 이제 하한가가 제가 봤을 때 하한가 잔량이 한 1조 원 정도 됐었거든요. 장 한 2시쯤 봤나? 1조 원 정도 됐었고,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한 번, 두 번 더 하락하고 이제 하한가 풀릴 때 한번 저도 매매 가담을 해볼까 좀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좀 녹화가 길어졌는데요. 본의 아니게 길어졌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